Всем привет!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라와 러시아어 이사도라입니다. 네, 오늘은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전에는 이제 컴퓨터 화면 공유를 통해서 이제 직접 타이핑을 해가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제 앞에 화이트보드가 놓여 있습니다. 제가 큰맘 먹고 하나 샀어요. 뭔가 이렇게 직접 써가면서 설명을 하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좀 실험적인 영상을 하나 올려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제가 여기 위에 써놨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L과 L 연음 기호의 발음 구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제 러시아어를 읽는 법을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에 이 L 하나만 있는 거랑 뭐 L 연음 기호가 같이 있는 거랑 뭐 어떤 식으로 발음의 차이가 있는 건지, 그리고 또 L과 또 E 모음이 합쳐지면은 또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E 모음이랑 합쳐지면 좀 다른 것 같고 왜 그런 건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모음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언어든지 모음이라는 게 존재하죠. 그죠? 자음이 있고 모음이 있죠. 그래서 모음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나요? 아, 에, 이, 오, 우, 아야, 어요, 오요. 이게 다 모음이죠. 그쵸? 그래서 러시아어에도 당연히 모음이 있죠. 있는데 크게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눕니다. 무슨 모음과 무슨 모음이요? 경모음과 연모음이죠. 그쵸? 연모음은 좀 소리가 부드럽게 나는 거죠. 자음과 합쳐졌을 때, 그쵸? 그래서 그 경모음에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자, 아가 있고요. 에가 있고요. 오, 우, 의가 있습니다. 아, 에, 오, 우, 의는 경모음에 해당하고, 연모음은 어떤 게 있어요? 야, 예, 요, 유, 이. 이런 것들을 연모음이라고 합니다. 야, 예, 요, 유, 이. 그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제 L과 합쳐졌을 때에도 발음의 차이가 약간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써놨고요. 자, 한번 일단 L을 한번 여기다 앞에 놔볼까요? 둘 다. 일단 경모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L과 경모음이 합쳐졌다. 그러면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영어의 L에 가깝습니다.
영어에 L이 들어가는 단어 뭐뭐가 있죠? 뭐 like, love, ball, 그죠? 그런 식으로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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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런 발음이 난다는 겁니다. L, L 발음. 자, 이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L과 A가 합쳐졌어요. 그러면 한국어의 리을이 아니죠. 영어의 L이죠. 그러니까 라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라가 아니고 라, 라, 라. L랑 합쳐지면요. 레, 레, 레가 아니고 레. 차이가 있죠, 분명히. 레가 아니고 레, 라, 레. 오랑 합쳐지면요. 로. 우랑 합쳐지면 루. 의랑 합쳐지면요. 리. 그쵸? 이게 좀 이제 이런 발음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소리로 뭐 차이가 있는 건 알겠는데 들리긴 들리는데 발음이 안 된다. 네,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자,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냐? 가장 중요한 것은 혀 끝 위치입니다. 혀 끝 위치가 중요해요. 혀 끝을 어디다 두는 거냐면, 자, 혀 끝 위치를 앞니 뒤에 두셔야 됩니다. 앞니 뒤에. 앞니가 있죠, 여기? 앞니 뒤에. 혀 끝을 앞니 뒤에 두세요. 그럼 약간 혀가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 상태에서 라. 그 상태에서 모음을 발음하시면 돼요. 일단 기본 위치가 이렇게 경모음과 L이 합쳐졌을 때는 기본적인 위치가 혀끝 위치가 앞니 뒤에 있다는 겁니다. 그게 디폴트, 그게 일단 기본 전제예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R을 발음하시면 라, 어, 레, 로, 루, 리. 그쵸? 일단 기본적으로 혀끝이 위에 있어야 돼요. 라, 레. 아시겠죠? 그래야 영어의 L에 가까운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이 L 발음을 정확하게 낼 수 있고요. 경모음과 합쳐졌을 때. 그 다음에 연모음과 합쳐졌을 땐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오히려 한국인들에게 조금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한국어의 리을 발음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한국어의 리을에 가까운. 제가 이렇게 써놓을게요. 한국어의 리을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혀끝 위치를 야, 예, 요, 요, 이랑 합쳤을 때는 이 혀끝을 앞니 뒤에 놓을 필요가 없어요. 어흐 한 다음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국어의 리을처럼, 자, 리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가정을 하고 리을이다. 그 다음에 야랑 합쳐졌다. 그럼 어떻게 돼요? 랴가 되죠. 랴, 랴. 뭐 이렇게 어려울 게 없죠. 랴. 예랑 합쳐지면요. 레, 랴, 예. 요랑 합쳐지면 료, 유랑 합쳐지면 류.
리랑 합쳐지면요. 리가 되겠죠. 리. 얘도 뭐 혀끝에서 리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얘는 연모음이기 때문에 한국어의 리을처럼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리, 랴, 레, 료, 류, 리. 그쵸? 얘랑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라, 레, 로, 루, 리. 랴, 레, 료, 류, 리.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잘 앞으로 이제 뭐 단어들을 또 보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단어들을 많이 배우실 텐데 그때 이제 L이 들어가는 단어들이 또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럴 때 잘 보시고 아, 경모음이랑 합쳐졌네. 그러면 으아, 혀끝 위치가 이때 위에 있어야 되네 라는 거. 연모음이랑 있네. 그러면 아, 그냥 리을처럼 하면 되네. 랴. 그렇죠? 그거를 이제 생각하시면서 발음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그다음 그러면 다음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L과 지금 모음이 합쳐졌을 때, 그러니까 L 뒤에 모음이 있을 때를 우리가 가정을 하고 지금 이렇게 읽기 연습을 한 건데, 이번에는 L이 뒤에 있을 때, 모음 뒤에 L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모음 뒤에, 아이고, <laughs> 글씨가 너무, 그쵸? 이거를 처음 해봐서 모음 뒤에 L이 위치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음 뒤에 L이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볼까요? 자, 제가 막 이렇게 무작위로 써놓는 겁니다. 자, 이렇게 써놨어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모음 뒤에 L이 있다. 그러니까 L이 항상 맨 뒤에 있는 거죠. 이럴 때는, 자, 이럴 때는 연모음과 경모음의 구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연모음, 경모음 구분 필요 없어요. 뭐 L 앞에 연모음이 있었으니까 뭐 어떻게 발음해야 되고 L 앞에 경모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L이 끝에 있는 거는 무조건 영어의 L, 영어의 그 L이 끝에 위치하는 그런 발음으로 L 이렇게 이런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영어의 L 받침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무조건 영어의, 그쵸? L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L 소리. 연모음, 경모음 구분 필요 없어요. 그쵸? 연, 경모음 구분 필요 없음. 그쵸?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L이 끝에 위치해 있으면 혀끝 위치를, 영어의 L이기 때문에 혀끝 위치를 앞니 뒤에 이 상태로 발음해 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절대로 한국어의 리을 받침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알, 올, 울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 자, 영어의 L, R, 혀끝 위치, 앞니 뒤에 R, O, U, yell, 요, 일, 을 이런 식으로 무조건 이렇게 발음을 했을 때 그 발음을 하고 난 직후에 혀의 위치가 앞니 뒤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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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것을 항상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단어만 조금만 보자면요. 자, 슈, 고, школа. 학교라는 단어가 있다고 쳐봐요. школа. 자, 그쵸? 이때 발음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школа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школа. 안 되죠. 왜? 한국어의 리을 받침처럼 꼴라 이렇게 들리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왜? 여기에 경모음이 있잖아요. 그쵸? L 뒤에 경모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영어의 L입니다. 을라, 을라. 혀끝이 앞니 뒤에 있었어야 돼요. школ 했을 때 이미 올라갔고 школа. 아시겠죠? школа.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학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남학생인데 초, 중, 고등 남학생을 통틀어서 школьник이라 그래요. школьник. школьник. 자, школа 할 때는 을라였는데 이때는 L과 연음 기호가 있네요. 그쵸? 이때는 조금 다릅니다. 자, 이거를 지금 할 건데, 자, 이 L과 연음 기호가 같이 있다. 그러면은 이때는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 됩니다. 한국어의 리을 받침. 자, 여기서 이미 오늘의 주제에 대한 해답이 나왔죠. 자, L과 연음 기호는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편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때는 школь, 꼴, 꼴. 그냥 한국어의 꼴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школьник, школьник, школьник. 이거를 또 꼬아가지고 연음기호 없는 것처럼 школьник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또 틀린 겁니다. 그렇죠? школьник. 한국어의 리을 받침으로 школь, 꼴, ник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 얘는 школа, 그죠? 얘는 혀 위치가 중요한 거고 얘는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L과 연음 기호가 들어가는 거 두 가지만 더 해볼게요. 두 가지만 더 한번 제가 써볼게요. 네, 일단 얘는 지우고 또 일단 제가 또 단어들을 또 많이 쓸 거예요. 단어들을 많이 써서 그것들을 쭉 읽어보는 연습을 또 할 거니까 일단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한 거 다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школьник 한 거 외에 지금 учитель이라는 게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뭐 преподаватель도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일단 넘어갈게요. Король. 자, король.
이런 애들이 지금 L 연음 기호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딱 보시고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냥 L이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L 연음 기호 이렇게 둘 다 같이 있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리을 받침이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리을 받침이네. 그럼 어떻게 돼요? Учитель, 젤, 젤 아니고 젤, учитель. Король, король, 얘도 까롤이 아니고 연음 기호가 있으면 한국어의 리을 받침, король, 롤, 그냥 롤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Король, король. 저기 강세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쵸? Король, король, учитель, король, школьник, 그쵸? 그래서 얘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한국어의 리을과 비슷하기 때문에 발음하기가 훨씬 편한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믿고, 네, 그러면 지금부터 러시아어 단어들을 조금 많이 써가지고 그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읽어보면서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복습하고 또 발음 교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러시아어 단어들을 제가 쭉 써놨어요. 러시아어 알파벳 L을 포함한 단어들입니다. 전부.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씩 읽어볼 건데 읽어보시면서 아까 공부했었던 뭐 연모음과 합쳐지면 어떻게 되고 경모음과 합쳐지면 어떻게 되고 뭐 연음 기호랑 합쳐지면 어떻게 되고 이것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이제 제대로 발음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언급할 게 있죠. 자, 이렇게 단어나 문장을 읽을 때 강세가 중요하죠. 강세. 강세 규칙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O라는 알파벳에 강세가 찍혀 있을 때가 있고 안 찍혀 있을 때가 있어요. 이런 애들. 얘는 찍혀 있죠. 자, O에 강세가 찍혀 있으면 O라고 정직하게 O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죠? 근데 O에 강세가 안 찍혀 있으면 약간 아 아니면 어 이런 식으로 좀 입을 벌리는 그쪽으로 좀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아, 어 이런 쪽으로. 자, 그래서 이것들을 좀 숙지하면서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첫 세 단어는 사람 이름이죠. 그쵸? 사람 이름. 자, 그랬을 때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자, L이 어디 있고 이걸 한번 표시해가면서 읽어볼게요. L 여기 있죠? 그 뒤에 연음기호가 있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L 연음기호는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올가, 올가, 올가가 되는 거죠. 올가. 그냥 한국어의 리을 받침으로 정직하게 올가.
그 다음은 조금 특이하죠? L 옆에 연음 기호가 없어요. 그게 아니고 아, 경모음이 왔어요. L 다음에 경모음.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영어의 L처럼 발음을 하시는데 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이때는 혀의 위치가 혀끝이 앞니 뒤에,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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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상태로 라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알라, 알라, 알라. 알라가 아니고 알라, 알라. 그래서 혀 끝의 위치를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라, 올가, 알라. 그 다음에 여기는요. 자, 남자 이름이죠? 자, L이 맨 뒤에 위치해 있어요. 그쵸? L 두 개가 맨 뒤에 위치해 있는데 이때는 아까처럼 L, 영어의 L 발음으로 L 해서 이제 끝내주시면 됩니다. 키릴, 키릴, 키릴. 그죠? L, 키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 리을 받침으로 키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키릴, 으, 으, 으 이렇게 이쪽으로 위쪽으로 올리셔야 돼요. 혀를 키릴. 그죠? 그 다음에 자, 우유라는 말이 있어요. 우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L이 중간에 있고, 그쵸? 경모음 이제 O가 앞뒤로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얘네가 강세가 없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 그러니까 약간 아처럼 발음해줘요. 말라고, 말라고, 그쵸? 말라고가 아니고 말라고, 그쵸? 말라고, 말라고, 말라고. 강세가 뒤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쪽으로 무게를 실어주시는 거죠. 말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한번 보시면은 L이 여기 있는데 지금 앞에는 경모음 우고 뒤에는 연모음 이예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뒤에 걸 따라가시면 돼요. 뒤에 거 리, 리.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한국어의 리을이죠. 이랑 이제 연모음이랑 합쳐지면은 리, 그죠? 한국어의 리 발음이 나죠? 그러니까 улица, улица, улица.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넘어가 볼게요. 램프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자, 여기는 어떻게 되죠? L이 맨 처음에 위치하고 그 다음에 경모음 아가 와요. 경모음, 그죠? 이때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L, 먹는 L이죠. L, 그죠? 이때는 앞에 L로 시작한다. 그러면은 뭔가 을이라는 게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더 좋다 그랬죠? 좀 더 수월하다 그랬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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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лампа, 그죠? лампа. 유의해 주시고 람바가 아니고 라, лампа, лампа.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책상 그리고 의자, 그쵸? 둘 다 L로 끝나는 단어들이에요. 그죠? 그러면 아까처럼 키릴 할 때처럼 O, L 받침 그 발음으로 영어 L 받침으로 해주시면 되죠. стол, стул. стол이 아니고 한국어의 리을인 стол이 아니고 стол. 혀 끝을 어디에 놔야 된다고요? 항상 앞니 뒤에 стол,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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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стол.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사랑이라는 단어의 사랑. 자, любовь, любовь. 얘도 중요한 게 L이 맨 첫 번째 이제 위치에 있긴 한데 그 뒤에 뭐가 와요? 연모음 U가 와요. 그러면 한국어의 리을이죠. 연모음이랑 합쳐지면 한국어의 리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류, 류, 류. 그죠? 류, любовь, любовь. 얘는 그냥 F처럼 발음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любовь. 축구라는 말을 뭐라 하죠? Football. 얘도 L이 맨 끝에 위치해 있어요. 그럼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Football. 그죠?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 아니에요. Football 이렇게 하면 안 되고 football. 혀 끝을 앞니 뒤로 football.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자, L이 맨 앞에 위치해 있는데 그 뒤에 연모음이 왔어요. 예. 그러면 연모음이랑 합쳐지면 한국어의 리을이라 그랬죠? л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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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лев. 그죠? Лев. 사자라는 뜻이죠. 동물 사자. Лев. 그 다음에 자, 레몬이라는 말을 자, лимон이라고 하는데 얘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L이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 그 뒤에 연모음 E가 왔어요. 그러면 한국어의 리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리, 그냥 정직하게 리몬, лимон, лимон. 그죠? 그 다음에 자, 얘는 어떻게 돼요? L이 여기에 있는데 그 뒤에 경모음이 와요. 그죠? 경모음이랑 합쳐지면은 L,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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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의 L 발음이죠. 그래서 школа, школа. 그래서 школа. 그 다음에 얘도 아까 했는데, 그죠? 초중, 고등 학생. 근데 남학생을 뭐라고 하냐면 школьник이라고 하거든요. Школьник. 근데 얘는 아까 школа에는 없던 연음 기호가 생겼어요. 그죠? 그러면 L과 연음 기호가 합쳐지면 한국어의 리을 받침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школьник, школьник. 그죠? 정직하게 리을 받침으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돼요. Школьник. 자, 그 다음에 무엇을 위해서 영어의 for에 해당하는 단어가 для죠. Для, для. 얘도 L이 중간에 있긴 하지만 그 뒤에 연모음 야가 와서 한국어의 랴처럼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랴 이렇게 для, для. 자, 그 다음에 소금이라는 말이죠. 얘는 소금. 자, 얘도 연음 기호가 같이 왔어요. 그러면 한국어의 리을 받침으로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서 соль, соль.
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솔이 아니고 솔, 솔, 솔. 그냥 한국어의 리을 받침처럼. 자, 그 다음에 얘는 연음 기호가 없는 L이에요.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 되죠? 발, 발. 혀 위치 항상 기억하시고 앞니 뒤로 발. 그죠? 발, 솔, 발. 그 다음에 얘네 둘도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내죠. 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쵸? 거의 똑같죠? 근데 연음 기호가 얘는 끝에 있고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그렇지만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угол. 얘는 이제 L, L, 영어의 L 발음으로 끝나야 되죠. 혀 끝을 앞니 뒤로 уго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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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угол. 구석이라는 뜻이에요. 구석. 구석. Уголь, уголь. 한국어의 리을 받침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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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Уголь, уголь, уголь. 얘는 석탄이라는 뜻입니다. 석탄. 석탄, 숯 이런 뜻이에요. Угол, уголь. 한 끗 차이인데 완전 발음이 다르고 뜻도 달라지죠. 그쵸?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рояль. 얘는 뭔가요? 얘도 연음 기호가 있어요. 그러면 한국어의 리을 받침 рояль. 얘는 O의 강세가 없기 때문에 아처럼 발음이 되고 рояль. 그죠? Рояль, рояль. 얘는 그랜드 피아노라는 뜻이에요. 악기 중에서 피아노도 업라이트 피아노가 있고 이제 콘서트에서 많이 보는 큰 대형 그랜드 피아노가 있죠. 그거를 이제 роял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자, 형용사 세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полный. 자, 얘는 뭐죠? полный라는 거는 좀 꽉 차 있는 그런 뜻이에요. 꽉 차 있다라고 할 때 полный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또 보시면 잘 보시면 L이 중간에 있는데 그 뒤에 뭐 연음 기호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자음이 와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앞에 O와 합쳐져서 all 이렇게 먹어 들어가는 거죠. 혀 끝을 앞니 뒤로 all. 그 다음에 ный를 해주시면 돼요. полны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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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лный. 그쵸? 폴ный 아니에요. 폴 이렇게 리을 받침으로 이렇게 정직하게 내주면 안 되고 полный, полный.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또 다르죠. L과 연음 기호가 합쳐졌기 때문에, 그쵸? 이때는 한국어의 리을 받침 сильный, сильный, сильный. 강하다라는 거죠. 강하다. Сильный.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하얀색이라는 뜻이죠. 하얗다. белый. 얘도 보시면은 뭐 앞에는 저기 연모음이 왔고 뒤에는 경모음이 왔네 이런 거는 이렇게 좀 헷갈릴 수가 있지만, 그쵸? 결국은 뭘 해야 돼요? 울리자처럼 뒤에 걸 따라가야 돼요. 이 르이를 보셔야 돼요. 르이. 그쵸? 얘만 봤을 때, 그쵸? 르이 이렇게 발음이, 르이 이렇게 발음이 나기 때문에, 그쵸? 얘를 좀 더 포인트를 맞춰서 белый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белый, Лый, белый. 네, 그래서 белый가 아니고 белый. 혀끝을 앞니 뒤로 лый. 그죠? 그러면 지금 자, 여기까지 이렇게 단어들을 쭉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다 같이 재빠르게 각각의 단어들을 쭉 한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자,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자, 시작. Ольга, Алла, Кирилл, молоко, улица, лампа, стол, стул, любовь, горло, футбол, лев, лимон, школа, школьник, для, соль, бал, угол, уголь, рояль, полный, сильный, белый. 네. 이렇게 해서 단어들을 쭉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단어들이 더 많아질 거고, 그쵸? 알게 되는 단어들이 많아지고, 또 단어들이 모여서 문장이 되고, 그쵸? 그러면서 이 L을 자주 마주칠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물론 L뿐만이 아니고 다른 알파벳들도 신경을 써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제대로 읽는 훈련을, 그쵸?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L과 뭐 L 연음 기호 이런 것들을 잘 이제 앞으로는 보실 때마다 유의 깊게 살펴보셔서 발음을 아, 이렇게 하는 거였지 하면서 이제 제대로 좀 하실 수 있었으면 네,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До свидания. 안녕히 계세요.